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 네, 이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렇게 한 목소리를 합독하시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동방박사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동방 어느 나라에서 박사들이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고 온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은혜를 몇 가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헤롯 왕이 다스리던 때였습니다. 헤롯 왕 가문으로서 예수님이 계시던 때, 예수님의 아기 때 헤롯 대왕, Herod the Great 다스리던 그때였습니다. 이때 동방에서 박사들이, 영어로는 Magi, 또 밑에 보시면 점성술을 하는 별을 공부하는 그런 사람들이 동방에서 오게 됩니다. 여러 학자들의 견해가 있죠. 뭐 바벨론의 후손이다, 바벨론 다니엘 선지자의 그런 후손들이다. 왜냐하면 다리, 다니엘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이렇게 많이 받아서 후손들에게 알려주었을 것이다.
또 이 한국 신학자들은 네, 동방의 저 먼 나라가 뭐 한국일 것이다, 신라일 것이다, 뭐 첨성대 이런 게 있어서 신라가 또 금이 많이 나서 신라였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죠. 왜냐하면 이 동방 박사들이 이 년이 걸립니다. 여행하는데 이 년이 걸려서 처음 어, 이 왕의 별을 보고 이 년을 여행 왔으니까 예수님의 나이가 한 이 년 정도 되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헤롯 왕이 오늘 본문이 아니지만 내일 본문에 두 살 정도의 아이들, 그 어린아이들 밑으로 다 죽였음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갓난 아기가 아닌 이 원어에서도 어린 아기, 파이디온이라는 단어를 쓰는 걸 볼 수 있죠. 이 절에 보시면 온 예루살렘의 쇼킹한 뉴스를 동방 박사들이 가지고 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헤롯이 유대인의 왕인데 유대인 왕이 태어났대요. 얼마나 소동을 해왔는지 헤롯 왕 궁전뿐만 아니라 온 예루살렘이 소동한지라라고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란 가운데, 아니 왕이 헤롯 왕이라는데 다른 왕이 태어났나? 이렇게 굉장히 소동하였던 것이죠. 헤롯은 로마 황제의 신임을 얻어서 그 당시 유대 땅을 통치하는 왕으로서 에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으로 간주되었고 정통적인 유대인 지도자가 아니었죠. 그래서 정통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이런 종교적인 유대 쪽의 이런 리더였고요. 그 사람들의 신임을 얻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였던 사람이 바로 헤롯 대왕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전을 약간 리모델링, 이 헤롯이 성전 이런 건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을 하고 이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 정통파들의 환심을 얻기 위하여 부단한 노력을 해왔고 왕국의 안정과 정통성을 굉장히 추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온 소식을 들었, 들었겠죠. 동방 박사들이 갑자기 와서 안 그래도 왕권이 아슬아슬한데 굉장히 기분이 나빴을 것입니다. 심기가 아주 불편했을 것이죠. 왜냐하면 이 소식은 어떤 왕이 태어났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은 헤롯의 통치에 대한 전면적 도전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보시면 헤롯이 놀라운 질문을 하죠. 사 절부터 오 절, 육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서기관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오 절 보시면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저희 육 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여러분, 놀랍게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유대 종교 지도자이죠. 그들이 성경을 다 거의 외우다시피 했던 그런 박사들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얘기하자면 multiple 피에이치디, 피에이치디가 많으신 분들이죠. 특히 이 시대 서기관들은 율법과 예언서에 능통한 자들이었고요. 그 시대 때 율법을 계속 이렇게 손으로 기록하고 해석하고 가르치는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율법 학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정확히 그리스도께서 어디서 나겠느냐 헤로드 왕이 묻죠. 이 대답에 정확한 예언을 알고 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부터 팔 절, 미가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태어나심을 어디서 태어나심까지 예언하는데 그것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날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율법에 능통한 자들이, 성경을 달달달달 외우던 유대 박사들이 멀리서 온 동방 박사들과 이렇게 비교된 그런 입장을 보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찾았어요. 메시아 왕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성경을 너무나도 외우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외의 사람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이 율법 학자들, 유대인 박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못하였고, 결국 어떻게 되죠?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삼십 년 후에 되고, 정확히 삼십 년, 삼십삼 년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전락하고 말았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는 못하겠지만 어떻게 대적까지 하고 이 종교 지도자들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는 자로 전락하고 말았을까요? 네, 찾지 못한 것이 아니라 찾지 않았던 것이죠. 예언은 알았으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불편한 존재였고 거의 무관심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정확히 이 종교 지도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그리고 오 장 사십 절 바로 다음 절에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없는 성경 공부는 그냥 썩어지는 지식입니다. 그냥 information gathering이죠. 예수 그리스도 없는 제자 훈련은 그냥 사교 모임, 그냥 social gathering입니다. 내가 아는 것을 자랑하는 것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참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생의 말씀을 저희가 받으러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혈과 육이 아닌, 그냥 지식이 아닌 오직 성령 하나님의 밝혀주심으로만 저희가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신자의 마음과 생각을 밝혀주신다는 것이죠. 일루미네이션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특히 성경을 깨닫고 이해하려면 이것을 도와주시는 성령님께서 알려주셔야지만 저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기서 참 중요한 게 있으면 말씀을 받는 태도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동방 박사들은 어떻게 왔죠? 경배하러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러 왔노라. 메시아, 유대인의 왕을 경배하러 왔노라. 겸손히 메시아 왕을 만나서 순례하는 마음, 순례자의 마음으로 먼 곳을 산을 넘고 계곡을 넘어 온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예루살렘에서 십 킬로미터도 안 떨어졌습니다. 십 킬로미터도 안 떨어진 베들레헴에 계신 예수님을 찾지 못한, 아니 찾지 않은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모세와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과 잠언과 자기 지혜, 자기 명예, 자기 영광에 빠져서 요한복음 오 장 사십이 절 사십사 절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다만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게 된다면 이렇게 교만하게 말씀을 받는 태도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 이 장 동방박사 말씀의 교훈을 저희가 뼈저리게 마음 가운데 새기시기 원합니다. 겸손히 동방박사들처럼 낮은 자세로 예수님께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나아가십시다. 모든 것을 팔고 모든 것을 버리고 수많은 이 년 동안의 순례 시간이 걸려서 메시아를 찾으러 왔던 동방박사들의 교훈을 저희가 본받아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계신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고 믿으시고 의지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모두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 함께 보시면 헤롯이 아주 간사하죠. 네, 계략을 써서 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하지 않고 정확히 물어봅니다. 아니 이거 별이 어디서 나왔는지 정확히 좀 알아보라고 동방 박사들에게 이 유인책을 쓰죠. 어디 베들레헴 어디 있는지 찾아보라고. 베들레헴인데 어느 집인지 알려달라. 왜냐면 나도 경배하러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그렇게 동방 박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다 아시다시피 경배할 마음이 일도 없었죠. 절대 없죠. 헤롯 왕은 메시아를 죽여 없애버리려고 알려달라 그랬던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 절 보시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다시 찾습니다. 놀랍게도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래서 그것을 본 동방 박사들은 아주 기뻐하고 경배합니다. 저희 십일 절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십일 절 집에 들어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네, 오늘 뭐 동방박사 세 사람, 네, 찬송가도 그렇고 어, 많은 성극들이 이 세 명의 동방박사들이 나오죠. 근데 세 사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냥 세 예물이에요. 여러, 어, 여러 동방박사들이 왔다고 추정이 됩니다. 이 세 사람이 온 것이 아니라 세 가지 예물을 드려서 이제 그렇게 찬송가와 성곡들이 얘기한 것이죠. 향, 황금, 골드, 유향, 몰약, 이 세 가지 예물이 상징하는 의미를 잠시 나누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금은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예수님께서 왕이심을 상징합니다. 금은 왕의 the king's mineral이었습니다. 이 골드는, 금은 왕들에게 드리는 예물이었죠. 예수님께서는 혈통적으로도 다윗 왕의 후손이십니다. 왕 중의 왕, 온 천지 우주를 만드신 창조자 저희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왕의 예물이신 그 금을, 왕의 예물인 금을 받기 합당한 분이셨죠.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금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 별이 왕의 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왕이 난 것을 그들은 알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 예물은 유향입니다. 영어로 frankincense. 이 frankincense가 유향이 상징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첫 번째는 예수님의 kingship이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신성, 예수님의 신성을 상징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향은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분향하여 드렸던 향, incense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frankincense 안에 보시면 incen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 안에서 피워지는 것이 constantly 향이고, 또한 계시록에 보시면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와 같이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향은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는 성전 안에서만 드려졌던 것이기 때문에 이 동방 박사들이 향이 가져왔던 것은 이 하나님의, 그리고 하나님 아들의 신성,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몰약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몰약은 영어로 myrrh라는 것이죠. 몰약은 중동 지방이 아주 이 살과 사람이 죽으면 쉽게 부패하고 냄새가 나서 장사 지낼 때 사용하던 이 방부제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썩지 않도록, 또한 향품을, 향수를 많이 써서 예수 그리스도 장례 때 이 몰약을 썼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돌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사용되었던 이 방부제와 향신료가 바로 이 몰약이었다는 것이죠. 니고데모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서 예수님께서 누여지시고 장사 지내셨을 때 요한복음의 십구 장 보시면 나오는 향이 바로 이 몰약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예물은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하는, 그리고 절대 썩어지지 않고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 모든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저희가 누리는 부활과 영생과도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세 가지의 의미가 동방 박사들이 가져온 예물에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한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실 것인지도 부활하실 것인지도 다 나와 있는 것이죠. 어, 오늘 결국 본문의 헤롯과 종교 지도자들은 아기 예수님 근처에도 가지 못합니다. 성전을 막 재건축하고 리모델링, 온갖 종교행위는 다 하고 성경을 다 외웠지만 사악한 그런 헤롯과 종교 지도자들은 어, 그 헤롯이 어떻게 전락하냐면요, 베들레헴 아이들을 결국 다 죽여버립니다. 두 살 아래로 다 죽여버려요. 어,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것이어서 모세 오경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보시면 모세 때와 그랬던 것처럼 아이들이 나일강 안에 다 죽죠. 나일강 안에 바로 왕이 다 아이들을 학살시켜버립니다. 그와 비슷하게 헤롯 왕도 정말 아이들을, 베들레헴 아이들을 학살하여 죽여버리는 적그리스도 왕으로 몰락해버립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 날 것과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가 될 것임을 미가 선지자 예언을 몇백 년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고 율법과 말씀에 능통한 율법학자들이었지만 영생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사랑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탄에게 이용당하는 그런 적그리스도 집단으로 멸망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저희가 동방박사의 교훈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처음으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유대인들보다, 유대인들 중에 환영한 사람들보다 그냥 배척하고 무가신한 사람들이 유대인들 중에 많았죠. 오히려 유대인들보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더 환영하고 더 맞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밀은 겸손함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겸손함으로 정말 예수님을 전심을 다하여 찾을 때, 정말 전심을 다하여 나를 찾고 마, 맞이할 때 나를 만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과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런 말 하시죠. 인자가 다시 올 때 믿음을 볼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과연 저희는 동방박사들처럼 기쁘게 겸손하게 경배하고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헤롯 왕처럼 종교 지도자들처럼 교만에 빠져있는 사람들일까요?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오심은 삼백 번 예언되었습니다. 삼백 번 정도요. 근데 재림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천팔백 번 이상 예언되어 있다고 합니다. 수학을 잘 못하는데 한 여섯 배 이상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말씀처럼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겸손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동방박사의 정신으로 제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동방박사 마태복음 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하는지 알려주신 감사합니다. 주님, 헤로드 왕처럼 되지 않기 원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는 종교 지도자들처럼 되지 않기 원합니다. 그냥 지식, 지식적으로 예수님을 아는 것과 정말 예수님을 기다리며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주님, 오늘 뼈저리게 동방박사의 교훈을 저희가 명심하며 예수 그리스도만 또한 Kingdom Focus Church로 하나님의 왕국이 정말 저희 가운데 있음을 깨달으며 나아가는 저와 OC 새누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